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코인 뉴스입니다. 엑스알피입니다. 자, 계속적으로 리플 어, 한번 싹 끌어올렸다가 다시 한번 더 내려왔다가 다시 끌어올려주고 있는 현재 모습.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봐요? N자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N자 모습을 그대로 그려주고 있어요. 자, 지금 이평선들이 좋습니다. 이평선들 다 위에 올려줬고, 그리고 이 종가 마무리가 상당히 좋음으로써 어떤 현상이 일어났다? 완벽한 W자 반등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현재 리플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움직일지 또 어떠한 소식이 이 시간에 전해져 왔는지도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은 정말 어, 좋죠. 계속적으로 어, 좋은 흐름이 연결되고 있고, 이런 흐름이 연결되는 부분에서 어떤 부분들이 적용되고 있느냐, 바로 어, 가장 큰 것은 어, 바로 지디엘씨, 지디엘씨라고 그레스케일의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티에프 출시와 함께 이제 좋은 흐름이 연결되고 있고, 첫 번째는 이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리플이 히든노드를 지난 사월에 인수를 했죠. 히든노드를 인수하고 이것을 이제 완벽하게 인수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리플 프라임으로, 이 리플 프라임으로 제 rebranding을 했다. 이 부분이 당연히 시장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도 당연히 지금 흐름 자체가 이제는 곧 사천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우리가 체크해 볼 필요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 이, 그레스케일의 이티에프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어떤 것을 바라본다? 바로 개별 이티에프입니다. 개별 이티에프가 나올 확률이 더욱더 높아졌고, 개별 이티에프가 나옴으로써의 이제는 리플은 더욱더 크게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여기에 은행 그리고 마스터 계좌까지 이 부분이 다 연결이 되면서 이제는 어, 리플 이게 은행 이 라이선스가 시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결과가 이런 부분이 된다면 이제는 리플은 가히 폭발적인 움직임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고, 여기에 지금 다음 주, 이번 주라고 할까요? 일요일이니까 오늘이 어, 시월 삼십일 날, 시월 삼십일 날 세 시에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금리 결정. 지금 시장의 예측은 영 점 이오가 내려간다 예측이 나왔는데 지금 어떤 중이죠? 어떤 기간 중이에요? 바로 셧다운입니다. 이 셧다운 기간 중이기 때문에, 어, 한층 더 큰, 어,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영 점 오, 영 점 이오인데 영 점 오까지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고 나서 세 시에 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새, 새벽 세 시 삼십 분에는 또, 어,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습니다. 그 연설까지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돼요. 어떻게 움직일지, 또 시장을 어떻게 연준이 바라보고 있는지도 체크를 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 자체가 흐름 자체가 좋고, 그리고 이런 부분이 하나하나 맞춰진다면 당연히 리플은 가히 큰 폭발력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지금 시장이 전반적으로 보면 어때요? 많이 눌림을 당하고 있죠. 눌림을 당하고 있는데 유독 엑스알피와 비트코인만 많이 움직여요. 다른 코인들 메이저들은 많이 안 움직이죠. 이런 부분, 이런 것 또한 또, 어, 시장은 지금 어떤 것을 집중하고 있는지, 어떤 것에 지금 올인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엑스알피겠죠. 지금 비트코인이 그리고 이더리움이 주춤한 사이에 리플이 계속적인 흐름 자체가 움직이면서, 어, 이제는, 어, 지난 십일월에, 십일월 달에 폭발적인 움직임을 보였고, 그때도 리플이 폴로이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컸죠. 이런 부분이 지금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 이런 얘기가, 이런 것 또한 우리가 하나하나 체크해 나가시면, 어, 수익은 당연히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 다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어떤 소식이 들려왔냐면 이런 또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자, 보시면 월가, 어, 핵심 유동성 시장 정조준하고 있다 나왔어요. 자, 리플의 이, 어, 미국 repo, 이 채권을 담보로 하는 단 하루에서 수일까지 단기, 이 단위의 초단기 대출을 말하는 겁니다. 이런 시장이라는 십이조 달러 규모의 초대형 유동성 풀에 진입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적으로 얘기 나왔던 부분이죠. 이 대출까지도 리플이 손을 댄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던 부분에서 지금 대규, 어, 십이조 달러 규모의 이 초대형 유동성 풀에 진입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또 이게 시-, 당연히 시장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죠. 또 업계 분석가들은 뭐라 하냐면, 어, 리플이 월가의 핵심 이 자금 시장과 또 디지털 자산 인프라를 통, 연결하면서 지금 엑스알피 실질적으로, 어, 활용도를, 어, 활용도를 확대할 수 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또 밑에 또 보면 어떻습니까? 어, 시월 이십육일 날, 시월 이십육일 날 바로 암호화폐 전문 매체 이 비트코이스트에 따르면, 어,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에스파니, 이 에스파인, 아, 죄송합니다. 예, 엑스 파이낸스불 여기에 리플이 최근에 인수한 기업들이, 어, 미국의 repo 시장 이 진입 전략과 직접 연결이 되면서 지금, 어, 이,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살아나고 있고요. 또 이런 시장 규모가 당초 알려진 육조 달러가 아닌 십이조 달러까지 달한다면서 지금 이 시장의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진짜 유동성, 어, backbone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또 repo 시장은요, 지금 단기 자금 조달과 또 이 글로벌 유동성을요, 그대로 공급을 한다는 핵심 금융의 시스템이고, 당연히 뭐예요? 이게 유동성 공급이라는 것은 이거 지금 대출, 그냥 쉽게 말하면 대출이에요. 이런 대출을 지금 대출업까지도 지금, 어, 리플은 손을 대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 리플이 최근에 이 클라우드 기반의 자산 관리 플랫폼 지트레저리를 그리고 또 prime brokerage 히든노드를 인수하면서 이 사건, 이 시장이, 어, 접근할 수 있는 기-, 기반을 그대로 확보했고, 그리고 기관들의 유입을 계속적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히든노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름을 바뀌었지만 리플 프라임으로 기관이 삼백 개가 넘게 들어와 있어요. 이 기관들이 삼백 개가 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또한 지금, 어, 당연히 좋은 쪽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고, 여기에 지트레저리까지도 이 기관의 유입을 대비한, 어, 지금의 인수다, 그런 부분이고 상당한 호재였어요. 근데 시장이 너무 못 받쳐줬죠. 못 받쳐주는 부분이 그대로 이렇게 흘러왔지만 지금부터라도 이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계속적으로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음이, 어, 앞으로 리플을 더욱더 우리가 기대하게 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리플 더욱더 크게 올라갈 거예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지트레저리는요, 지금 리플이 기관급 자금 이 관리를 인프라에서 이 과-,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면서 또, 어, 지금 히든노드를 인수한 리-, 인수를 통해서 리플은 글로벌 이 자금 시장과 또 이 암호화폐 결제망을 잇는 교두보를 마련한 부분이고, 또 이 엑스파이낸스 부분은요, 어, 리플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실시간 결제가 가능한 새로운 금융 배관을 구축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지금 가격보다 전략적 위치에서 주목을 해야 한다라고 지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갈링하우스 역시도 시월 이십사일 히든노드 인수 완료를 공식 발표하면서 해당 회사를 리플 프라임으로 재출범시켰고, 이번 인수가 지트레저리 또 레, 레일, 또 스탠더드 커스터디, 메타코, 여기에 이어서 이 년 만에 다섯 번째 대형 인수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거의 십억 달러 이상이 들어갔죠. 이 히든노드를 완벽하게 구축하는데, 또 여기에 갈링하우스가 뭐라고 했어요? 이 가치 인터넷이라고, 가치 인터넷 분야 솔루션을 만들고 있고, 또 이게, 어, 엑스알피가 그 중심에 있다라고 말을 할 정도로 지금, 어, 가치에 상당히 가치 상승이라는 이런 부분에 갈링하우스는 힘을 쓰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것에도 우리도 저, 이 가치에 투자하자라는 얘기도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어떤 거냐면 우리 시장은, 우리 시장은 어때요? 투기성이 깊죠? 이 투기성이 깊습니다. 투기성이 상당히 짙은, 그러면 투기가, 투기는 어떤 걸 따라와요? 바로 변동성을 따라와요. 투기는. 그러면 어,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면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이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서 투기보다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가치에 투자하자라고 매번 말씀드리는 부분. 그게 그 가치에 투자하는데 그 가치에 가장 가까운 그리고 가장 밀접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엑스알피다 라고 매번, 매번 말씀드리죠. 왜냐면 이 가치를 어떻게 측정할까요? 바로 실제 사용 사례입니다. 이 실제 사용 사례가 얼마큼 되느냐, 이런 부분을 측정하기 때문에 이 가치, 당연히 실제 사용 사례가 나오면 당연히 가치가 상승하고, 가치 상승한다면 당연히, 어, 이 단가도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한 이치죠. 이런 부분이 지금, 어, 리플은 이 가치 이 부분에 상당히 밀접해 있고, 또 갈링하우스 역시도 이렇게 말을 함으로써 앞으로 미, 리플의 이 엑스알피의 미래를 더욱더 밝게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움직임 좋습니다. 좋고 계속적으로 이런 움직임이 계속 좀 나와주면 좋겠지만 어때요? 지금 그렇게 뭐 이런 움직임보다는 지금 계속 좀 힘을 받쳐주고 있어요. 지금 보면 힘을 받쳐주고 있고 지금 완벽한 W자를 그리면서 끌어올렸고, 이 부분에서 어떻게 어디서 멈추고 다시 한번 더 지지라인을 확인하냐가 상당히 중요해졌다라고 볼 수 있고, 이런 모든 정보들을 지금 정보에 다 드리고 있으니까 정보 꼭 받아보시고, 어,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 꼭 드립니다. 정보방은 어떻게 들어오냐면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어요. 자, 이 링크가 보이죠? 링크를 눌러 들어오셔가지고 모든 정보 다 받고 가셔라 말씀드리고요. 이 정보들은 다 무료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무료 정보 다 받고 여러분들은 여기서 수익만 크게 내시면 돼요. 수익만. 또, 어, 시장이 힘들면 같이 대응하면 좋고요. 이 수익, 이 만약에 시장이 힘들어 그러면 수익률이 내려가겠죠? 이런 부분 또한 수익률을 올리는 작업, 또 잘못 들어갔어 그러면 이 손실이 있겠죠? 이 손실을 또 어떻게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하는 작업까지도 같이 병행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모든 정보 다 받고 가시라 말씀 꼭 드리겠고요. 이런 정보는 영상 하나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가 이렇게 보여요. 더보기 딱 누르면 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정보 다 받으시면 됩니다. 정보 다 무료라는 거, 그러니까 아무 부담 없죠. 네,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또 팔코인 매매법도 드리고 있으니까 이 매매법과 함께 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제가 이 코인 파일도 드려요. 그러니까 매매법도 따로 있고 이 매매법도 따로 있고 그리고 여기에 코인 파일까지 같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자는 취지입니다. 이런 부분 다 모든 정보 다 받고 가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오늘도 남은 시간까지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팔코인 뉴스였습니다.